갑자기 어지럽고 눈이 흐리다면, 갑자기 어지럽고 눈이 흐리다. 어지러운 원인이 혈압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고혈압이나 저혈압으로도 어지러울 수 있고 또 혈액순환이 안 돼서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지럽다에 대한 원인이 머리가 원인인지 혈압이 원인인지 혈류순환 장애가 원인인지, 그러면서 시야가 흐리다 그런 얘기는 혈액 공급이 잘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시야가 흐리다 그러면 시, 이게 노안으로 흐릴 수도 있고 백내장, 또 녹내장, 또 시신경 쪽에 혈류 공급이 잘 안 되는 시신경 위축으로 흐릴 수가 있습니다. 결국 노안이 시신경 위축까지, 시신경의 혈류 공급까지 같이 보고 치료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. 푹 쉬는 거, 잠 잘 자는 거, 따뜻한 물 먹는 거, 따뜻한 찜질하는 거, 유산소 운동 해주는 거, 일대일 호흡법 해주는 거, 눈에 있는 여섯 개의 근육을 스트레칭 하거나 운동하거나 또 눈 요가법을 해주는 것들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정성껏 답변하거나 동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시력을 살리는 한의학, 눈사랑한의원입니다.